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에 나타난 율법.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에 웨슬리는 복음적인 회심을 하였고, 그때부터 복음의 불길이 일어서 감리교가 탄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감리교에서는 오월 이십사일 근처에 있는 주일을 웨슬리 회심 기념주일로 지키곤 합니다. 그 전에도 웨슬리는 선교 활동을 하고는 있었는데요. 아무리 해도 선교의 열매가 보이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도 구원의 확신이 없어 보여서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 착해지려고 노력했지만 그게 어디 마음대로 됩니까? 그래서 괴로워하고 있었어요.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종교 집회에 참석합니다. 그 종교 집회에서는 의례적으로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을 낭독하였는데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로마서 주석 서문을 통해 웨슬리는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하여 회개하고 큰 사명을 감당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 루터가 로마서를 해설한 책이 루터의 로마서 주석인데요. 그 중에 서문, 앞에 머릿말입니다. 그 서문만 해도 분량이 한 십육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그 루터의 로마서 주석의 서문에는 율법에 대한 이야기가 주된 이야기입니다. 애초에 바울의 로마서 자체가 율법을 깊이 다루고 있죠. 그리고 루터 역시 행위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던 터였고요. 그런 상황에서 지었던 주석의 서문을 읽은 웨슬리도 마찬가지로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율법은 한마디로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착해라는 말씀이에요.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착하라. 한마디로 율법은 그런 말씀인데, 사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착하게 있는 것도 불가능한데, 로마서에서는, 그리고 그 로마서를 주석한 루터의 서문에서는 어떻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지가 설명이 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어서 마음 관리를 해야 하고요.
겸손하며 내 공로를 내세우지 말아야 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 겸손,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이런 말씀을 나눌 때 우리도 성령, 겸손, 믿음을 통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율법은 마음의 중심을 요구합니다. 율법은 마음의 중심을 요구합니다. 오늘 본문보다 앞에 있는 로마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신령하다. 율법은 신령한 것, 즉 영적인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우리의 마음보다 더 중심에 있는 영혼이 바로 설 것을 요구하십니다. 겉껍데기의 행동만으로 끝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 안에 마음과 또 그 중심에 있는 영혼이 싹 다 율법에 합해야 한다는 말씀인데, 쉽게 말해 마음속까지 다 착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율법은 마음의 중심을 요구합니다. 행하는 모든 것이 마음 중심으로부터 행해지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음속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 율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속 중심까지, 영혼까지 다 착해야 그것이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혼까지 다 착하기 위해서 그 영혼을 주관하시는 영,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에는 이따가 오후에 한번 쫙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율법에 대한 설명에 많은 지면을 할애하고 있는데요. 첫 단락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은 마음의 중심을 요구한다. 첫 단락부터 하나님의 율법은 마음의 중심을 요구한다고 해석하면서 시작합니다. 루터는 종교개혁 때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라고 여러 가지 변질된 신앙행위를 비판했는데요. 대표적으로 면죄부를 팔아서 죄를 용서받는 문화를 비판했습니다. 그거야말로 마음속 중심과 상관없는 행동이거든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고 판단하시는데 위선과 거짓은 하나님께 딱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돈 주고 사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속 중심부터 바로 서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해석을 통해 그 루터가 쓴 이 해석의 글귀를 통해서 웨슬리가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하여 회개하고 큰 사명을 감당하는 전도자가 되었는데요. 웨슬리야말로 그때까지 행위만 추구하였었고 행위만 추구하였던 자신을 발견했던 것 같습니다. 아, 나야말로 겉으로 보여지는 신앙 행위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었던가? 나야말로 면죄부를 사서 해결하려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가? 그런 깨달음을 갖고 그 이후로는 겉모습보다, 아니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우리도 마음속 깊은 곳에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겉모습만 착한 척하는 바리새인을 두고 회칠한 무덤, 겉만 아름답게 꾸민 무덤과 같은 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마음속 중심이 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역시 그 마음속 중심을 다 꿰뚫어 보셨거든요. 그리고 겉모습에 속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겉으로만 사랑하는 척 하지 말고 마음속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노아의 홍수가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구나. 사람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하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겉모습만 보고 겉으로 드러나는 죄만 보고 그러신 게 아니라 마음속 중심이 악할 뿐이었기 때문에 홍수 심판을 내리신 것입니다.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을 때에도 사무엘의 눈에는 다윗의 형들이 먼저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쭈어 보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마음속 중심을 보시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 성령이 충만했을 때 베드로도 마음속 중심을 보게 됩니다. 아나니아가 재산 일부를 감추고 전부를 헌금한 것처럼 했을 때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다. 베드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마음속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벌하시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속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율법 조항은 격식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인데, 사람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격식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을 때 격식을 지키는 거에만 집중하면서 금식하고 구제하고 그걸 또 자랑을 하고, 다윗의 형들도 겉모습만 보면 하나님을 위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이지만 그 안에는 사실 전쟁에서 이기면 얻을 보상에 관심이 있었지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이 있었던 건 아니었던 거거든요. 격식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율법의 핵심입니다. 아나니아도 겉으로만 신실하게 봉헌하는 척을 했고요, 하나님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은 좀 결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건 율법을 지킨 게 아니에요. 우리도 겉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마시고 겉으로만 이웃을 사랑하지 마시고 속 마음 중심까지 사랑으로 가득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의 눈에는 그 사람의 배움의 깊이가 다 보입니다. 제가 음악대학 작곡과에 입학을 하였는데요. 입시 때 짧은 모티브를 주고 거기에 맞춰서 세도막 형식의 곡을 주어진 시간 안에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다 공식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하고 저기는 저렇게 하고, 그 입시 공식에만 충실하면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아, 뭐야, 이게 공식이지 무슨 이게 음악이야. 조금 그때는 실망스럽게 생각하곤 했었는데요. 나중에 음악대학 졸업하고 이런저런한 경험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는 그 학생들의 입시 작품만 봐도, 그 공식에 맞춰서 쓴 그 작품만 봐도 그 학생이 얼마나 음악적인 깊이가 있는지, 얼마나 센스가 있는지 다 보이더라고요. 전문가는 아무나 보지 못하는 것을 전문가는 다 봅니다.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예요. 전문가는 전문가가 아닌 자들이 보는 것보다 더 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전문가입니다. 인간을 만드셨으니까요. 인간인 우리 자신보다 인간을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살짝만 보셔도 우리의 마음속 중심이 어떤지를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마음 관리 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마음 관리를 잘 할 수가 없습니다. 겉모습은 그래도 어떻게 억지로라도 화를 참아보고 억지로라도 욕심을 참아볼 수는 있을지 몰라도 마음속의 화, 마음속의 욕심까지 다 원천 봉쇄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착한 마음을 갖게 하소서. 하나님, 욕심보다 사랑으로 가득하게 도와주소서. 바라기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입어 마음속 중심까지 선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마음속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율법은 마음의 중심을 요구합니다. 다음으로 사람은 율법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율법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여기서 말하는 한 다른 법은 죄의 법, 즉 나쁜 마음이고요. 내 마음의 법, 이것은 율법, 즉 착한 마음입니다. 대입해서 다시 읽어보면 내 지체 속에서 나쁜 마음이 착한 마음과 싸워서 나쁜 마음이 이긴다는 거예요. 방금 마음속 중심까지 선해야 한다는 말씀을 나눴는데 이렇게 나쁜 마음이 이기는 이 상황에서 마음속 중심까지 선하게 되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마음속 중심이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사람은 율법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탄의 영향을 제대로 받은 상태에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아담 이래로 모두가 죄에 장악당했기 때문이에요. 스포츠에서 우승을 잘하는 팀에게는 우승 디엔에이가 있다는 말을 하는데 우리에게는 사탄 디엔에이가 있어서 죄를 안 지을래야 안 지을 수가 없는 실정입니다. 우리에게는 모두에게 다 사탄 디엔에이가 있어요. 참 안타깝죠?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는 율법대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절감하고 늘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에서도 그 누구도 행위를 율법을 지키지 못한다, 행위를 통해 율법을 지키지 못한다고 합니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나 자기 자신의 들보는 깨닫지 못하는 우리 인간들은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잘못도 모르게 되고요. 그렇게 우리 모두는 속 중심은 물론이요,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조차 죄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웨슬리가 거기서 한계를 느꼈죠. 착해지려고 안간 힘을 쓰면서 홀리클럽도 만들어보고 이 노력 저 노력 다 해봐도 자기 자신은 구원받을 만큼 착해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괴로워하고 있었는데요. 루터의 로마서 주석에 보니까 사람은 원래가 착해질 수 없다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 내가 노력한다고 착해지는 게 아니구나를 깨닫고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로 점점 변화하는 것이구나를 깨닫고 그리고서는 진짜 복음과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내 힘으로 착해질 수 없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율법을 지켜서 착해지려고 하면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결국 율법을 도리어 미워하게 됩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점점 미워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니, 내가 율법을 좀 지켜보려고 했는데, 인정 좀 받아보려고 했는데 저 예수라는 사람은 말이야, 내 행동은 인정해주지는 않고 마음속이나 후벼파고 말이야, 에잇 하면서 막 돌아섰죠. 그렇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점점 멀어져 가듯이 율법대로 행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마음속 중심을 요구하시니까 그게 안 되니까 인정도 못 받으니까 될 대로 되라지 하면서 포기하면서 그냥 죄에 몸을 맡겨버리고 그냥 죄의 나락으로 떨어져 나가게 되는데 그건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저는 이것저것 다 했어요. 영생을 얻으려면 뭐 이쯤 했으면 된 거 아닙니까? 또 뭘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묻자 예수님께서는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나눠주고 오라고 하셨는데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신 거죠. 이 말은 즉 우리 인간의 선행으로는 도무지 영생에 이를 수 없다는 뜻입니다. 겸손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부자 청년은 예수님 말씀의 그 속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마음속에는 자기 자신이 착한 일 많이 했다는 교만만 가득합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교만 때문에 주님과 멀어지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나는 분명히 열심히 했는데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많이 섭섭하죠. 부자 청년도 그랬을 수 있습니다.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화가 납니다. 그리고 때려치우게 되죠. 에이, 예수님은 아닌 것 같아 하면서 돌아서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아닌 걸 맞다고 하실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넌 합격이야 라고 말씀하실 수는 없었거든요. 진리가 아니니까 말이죠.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완벽하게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은 율법대로 할 수가 없고요, 사람의 공로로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영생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고, 그렇다고 인정받을 수는 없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억지로 거짓으로 인정해 주셔야 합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돌이켜야지 별 수 있겠습니까? 겸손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우리의 어떤 공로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것만큼 뛰어난 공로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수님만큼 우리가 착하거나 그 정도로 우리에게 희생적인 사랑이 있거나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나를 위해 목숨까지 바치신 그 예수님의 기가 막힌 공로를 생각하면서 그 앞에서 나는 부족하구나라는 걸 깨닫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의로 인한 은혜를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율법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율법은 믿음을 통하여 세워집니다. 율법은 믿음을 통하여 세워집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결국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인해 의롭다 여김을 받아야 합니다. 내 육신은 율법을 못 지켰지만 율법을 지킨 것처럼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러는 수밖에 없어요. 못 지켰지만 받은 것처럼 인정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즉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 율법이 세워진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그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이 임해야 우리가 믿음도 더 잘 지키고 실제 행위도 율법을 잘 지키는 방향으로 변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믿고 성령님께 맡기면 구원도 시켜주시고 마음과 육신도 변화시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율법은 믿음을 통하여 세워집니다. 율법은 그리스도의 공로로 세워지는 것이므로 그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실제 행동도 변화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에서도 율법을 성취하는 것은 오직 믿음을 통하여, 오직 믿음을 통하여 성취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율법을 행하는 것과 율법을 성취하는 것은 엄연히 다른 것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율법을 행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공로로 뭔가 착한 일을 하는 것이라면, 율법을 성취하는 것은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 성령님에 의해 내가 착해지는 것, 그것이 율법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먼저 용서받고 그 은혜가 감사해서 성령님에 의해 착한 마음이 주어지고, 그래야 율법이 제대로 성취가 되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웨슬리가 회심했을 때의 회상입니다. 저녁에 나는 별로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올더스케이트 거리에 있는 한 종교 모임에 갔다. 거기에서 한 사람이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고 있었다. 아홉 시 십오 분 전쯤 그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마음의 역사하사 일으키시는 변화, 즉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변화를 말할 때 나는 내 마음이 이상하게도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나는 내가 구원을 위해 오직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게 된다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확신이 나에게 주어졌다고 회상했습니다. 웨슬리는 도무지 율법이 성취가 되지 않는 느낌에, 자기 자신이 착해지지 않는 느낌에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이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에 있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중에 특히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변화를 말할 때 거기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주님의 용서가 느껴지고 감사와 감격이 느껴지고, 그렇게 웨슬리를 통한 부흥의 물결이 일어나고 그래서 감리교도 이렇게 생겨났습니다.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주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중요해요. 아브라함도 믿음이 인정받아 의롭다 여김을 받았지 뭔가 행동이 인정을 받아서 의롭다 여김을 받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많은 병자들의 믿음을 보시고 너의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되어라, 고쳐져라 선포하시면서 치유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믿음의 선포 가운데 아픈 부분도 고침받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믿음이 인정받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야든지 거기에 깊이가 있으면 그와 관련된 어떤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수학 문제도 문제 하나만 달달 외울 게 아니라 그 공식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으면 그 문제는 물론이요, 비슷한 다른 문제도 얼마든지 수월하게 쉽게 풀 수 있고 나아가서 응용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율법을 세우는 것은 깊은 믿음입니다. 인간의 행위는 수학 문제 하나만 달달 외우는 것과 같아서 한번 착한 일 하고 금방 시험에 들고 맙니다. 그게 인간의 행위예요. 그것보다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깊은 믿음이 확실하게 서 있으면 그것은 공식에 대한, 수학 공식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는 것과 같이 성령께서 내 행동의 공식이 되시고, 그래서 내가 실제로 착해진다거나 삶의 변화가 온다거나 하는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나아가 성령의 능력이 응용이 되어서 삶의 복으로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단 한 번의 착한 행동이 필요한 게 아니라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게 지속적인 의가 이루어지는 방향입니다. 우리가 뭘 믿어야 할까요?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다는 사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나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다는 사실과 성령님께서 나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님께서 합세하여 나를 위해 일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그저 주님의 은혜에 맡기는 가운데 의로워지고 변화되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에 나타난 율법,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에 나타난 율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율법은 마음의 중심을 요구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마음속 중심까지 선해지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율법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의로 인한 은혜를 입으시기 바랍니다. 율법은 믿음을 통해서 세워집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의로워지시고 변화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